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늘 함께 나눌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인류 사회의 변천과 흥망 과정을 기록한 것을 역사라고 합니다. 역사를 쉽게 표현하면 인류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그 인류에 대한 이야기, 역사는 어떻게 쓰여져 가는가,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사에 대한 매우 명료한 정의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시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류를 만드셨고 그렇게 역사 속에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상실한 채 계속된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죄로 말미암아 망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의 범죄로 인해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모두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받은 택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모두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죄에 빠져 있었고 타락의 정점을 향해 먼저 달려갔던 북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경 먼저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하게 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죄에서 돌이키라. 두 번째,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 지키라. 세 번째, 그 말씀대로 행하라. 이 세 가지는 모두 결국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회개는 다시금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돌이켜야 하고 말씀을 기억하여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그렇게 계속하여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하였는지가 본문 십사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타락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말씀은 분명히 선포되었는데 그들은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그들의 목은 곧기만 하였습니다. 목이 곧다라고 하는 것은 교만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의지, 내 마음의 소원을 따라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 결과를 기록하고 있는 십오 절을 보면 첫 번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을 먼저 완전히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방 사람을 따르기로 작정했습니다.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세상의 풍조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갔습니다. 나를 위한 우상을 만들었고 마음에 드는 우상을 선택했으며 그렇게 우상 앞에 절을 하며 우상을 섬겼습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스라엘은 전혀 말씀을 듣지 않았고 교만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말씀을 떠나 세상 풍조를 따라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결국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의 공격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역사를 이해하며 그저 강대국이 약한 나라를 공격하여 역사가 된 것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 배경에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섭리가 있습니다. 남유다 또한 북이스라엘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신앙을 지키고자 상대적으로 애를 썼던 남유다입니다. 그러나 본문 십구 절 이하를 보면 시간이 지나 남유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사람들의 관습을 따르기 시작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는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은 사람들, 곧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그 길이 크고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로 가고 있기에 누구의 눈치를 볼 것도 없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어도 됩니다. 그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면 되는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은 그 넓은 길, 쉬운 길의 끝은 멸망, 사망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또 다른 두 번째 길이 있는데 그 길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성경은 이를 좁은 문, 좁은 길로 비유하여 말씀합니다. 좁은 길을 가는 것은 매우 불편하고 또 쉽지 않은 상황을 맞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확신이 없다면 그 길을 가다 겁이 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좁은 길의 끝에는 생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목적지에 맞는 길을 선택해서 가야 하기에 우리는 생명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문제는 보이지 않는 약속을 붙들고 생명의 길로 나가면서 때로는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한눈을 팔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은 이렇게 세상 풍조에 흔들리곤 하는 우리에게 다시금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우리 자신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그 약속을 붙들고 생명의 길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며 그 약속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풍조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흔들리고 넘어질 때면 다시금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회개를 통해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생명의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그 길의 끝에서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생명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넓은 길, 편한 길이 아닌 생명의 길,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길을 가기 원합니다. 우리를 주의 은혜 안에 붙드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생명의 능력이 되시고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